네, 오늘은 원피스 트레저 크루즈 진귀한 동물섬의 버틀러 백작 익스퍼트 공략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십이월 육일 열두 시부터 십이월 이십일 열한 시 오십구 분까지 기간 한정으로 진귀한 동물의 섬의 버틀러 백작 이벤트가 열립니다. 네, 이건 역시 원피스 필름 골드 예, 개봉 기념으로 예전에 등장했던 영화 캐릭터가 이제 드랍이 되는 그런 이벤트입니다. 세 명 보니까 얻을 수 있더라고요. 그 다음에 예, 검은 옷의 사왕, 예, 샹크스, 패왕색의 패기 황제, 예, 필살책 얻을 수 있고요. 그 다음 베르고, 버팔로, 지난번 돈키호테 해적단에서 나왔던 캐릭터들 필살책이 나옵니다. 그리고 선물로 준, 예, 프랑키, 그 다음 토니토니 초파, 예, 그 다음 브람, 야마의 필살책도 얻을 수 있으니까요. 예, 뭐 필살책 필요하신 분들은 필살책 얻으실 수 있고요. 샹크스 올리시는 분들은 낮은 확률이라 얼마나 나올지 모르겠는데 열심히 도시면 또 스킬 작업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한번 드롭되는 캐릭터들을 한번 볼게요. 처음에 이제 버틀러 백작 같은 경우에는 예, 이렇게 생겼죠. 다섯 턴 동안 야심형 선장으로 쓸 수 있는데 그렇게 공격력 배수가 높진 않습니다. 뭐 야심형 덱을 아직까지 뭐 쓰지 않기 때문에 그냥 다섯 턴 동안 자신의 공격력이 상승하고 받는 데미지 감소하고 적 한 명에게 지속성 데미지를 주는, 제가 스탯을 사성 스탯을 안 봤는데 괜찮은 것 같아요. 버틀러 백작은 얻어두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 코스트도 그렇게 높지 않아서 센고쿠 덱으로 할 때 그게 좀 나쁘지 않은, 예, 그런 캐릭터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 다음에 얻을 수 있는 캐릭터가 어, 여기 있네요. 자, 헤비 총재 얻을 수 있어요. 네, 헤비 총재는 필살기 자체가 그렇게 좋은 것 같진 않더라고요. 그냥 얻을 수 있다라는 거, 능력 슬롯이 하나밖에 안 돼서 막 썩 좋진 않습니다. 귀속성에서는 핫도그 장군, 네, 핫도그 장군도 얻을 수 있으니까 이렇게 세 명 캐릭터 얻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 야심형이죠. 자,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아, 일단 저는 익스퍼트까지는 클리어를 했어요. 한번 해보고 동영상을 찍는 게 나을 것 같아 갖고 일단 클리어를 했습니다. 아, 어, 자, 보시면 어, 지금 덱 구성이 어떻게 되어 있냐면요. 선장을 가프로 했어요. 가프로 좀 안정적인 공격력과 체력을 올려주는 가프로 오십사긴 한데 네, 데려갔습니다. 그 다음에 가프를 데리고 갈 때는 항상 봉크레를 데리고 가야 되죠. 왜냐면 고기 슬롯을 심슬롯으로 바꿔주기 때문에 가프 필살기를 쓰고 봉크레를 쓰면 이 슬롯 일치가 됩니다. 심속성으로. 그리고 그때 이 상사코비의 필살기를 쓰면 공격력 일당 전원의 슬롯 영향력이 증폭되기 때문에 예, 공격 배수가 많이 올라가죠. 그 다음에 이제 뭐 나머지 데리고 갈 수 있는 센코쿠, 그 다음 딜을 넣어줄 수 있는 샹크스 정도. 왜 이렇게 데리고 왔냐면 나중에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마지막 선장이 사격형하고 이 타격형 캐릭터의 필살기를 봉쇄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우솝이나 임팩트 우솝 같은 사격형 캐릭터, 그 다음 타격형 캐릭터를 데리고 가시면 필살기를 쓸 수가 없어요. 그래서 나머지 이외에 참격형이나 아니면 격투형 캐릭터로 덱을 구성하시는 게 좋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요 덱이 좀 안정적인 것 같아요. 뭐 센코쿠, 그 다음에 샹크스는 바꿀 수 있는데 가프, 봉크레, 상사코비까지는 데리고 가시는 게 훨씬 클리어를 하시는데 도움이 됩니다. 요렇게 한번 데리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체력이 좀 많아야지 유리한, 예, 이벤트인 것 같아요. 자, 첫 번째 이제 뭐 중간 보스라고 하면 첫 번째 그냥 한번 나옵니다. 예. 첫 번째 이제 나, 앞에 나오는 애들 먼저 드롭은 안 되고요. 아이고. 확실히 동영상을 찍으면 좀 느려지더라고요. 턴에 맞춰서 공격하신다고 생각하시고서 처리를 해주셔야 돼요. 아마 한 대 맞을 것 같죠. 체력이 좀 여유가 있죠. 아무래도 가프덱으로 가시면 체력이 여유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좀 턴을 벌어주셔야 되니까 턴을 조금 버시면서 공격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자, 두 번째에서도 뭐 이렇게 어렵지 않으니까요. 턴에 맞추셔갖고 턴 버신다 생각하시고서 공격해 주셔야 돼요. 저처럼 이제 무과금 덱이신 분들은 특히나 필살기 작업이 많이 안 돼 있어요. 이제 과금 하시는 분들에 비해서 필살기 작업이 많이 안 돼 있기 때문에 턴 버실 때 좀 유의하시면서 하시면 돼요. 총 여덟 개 스테이지인데 제가 해보니까 턴은 다 차요. 센코쿠까지 다 찹니다. 가프까지. 보스 나오기 전에 차더라고요. 헤비 총재인가요? 걔가 나오면 데미지를 좀 많이 입는 대신에 턴을 많이 벌 수 있어요. 턴을 좀 벌어주신다 생각하시고요. 공격하시면 됩니다. 자, 네 번째에서도 마찬가지로 슬롯이 좀 안 좋은 사람들은 이렇게 바꿔주시면서 <clears throat> 네 턴을 벌 수 있을까 모르겠네요. 좀 벌어주시고, 체력도 뭐 중간중간 고기 먹어주고 이러면 처음에 뭐 좀 달아도 상관없습니다. 예, 여기서 얘가 자유하는 변화의 백검 슬롯을 바, 연으로 바꾸고요. 자기의 방어력이 슈퍼 상승해요. 그 다음에 두 번째하고 세 번째에서 에너지 회복을 합니다. 결국에는 세 턴 동안은 그냥 이게 안 달아요. 안 죽어요. 안 죽어. 그냥 한 대만 때리셔도 상관없고 슬롯 바꿔주시려면 이렇게 공격하셔갖고, 슬롯 뭐 필살기 작업이 돼 있는 친구들 중에 방어력을 깎거나 방어력 영으로 만들어주는 예, 헤르메포를 쓰면 깰 것 같긴 한데 굳이 턴을 벌기 위해서는 굳이 그럴 필요 없습니다. 가프로 가실 경우에는 에너지가 많기 때문에 굳이 그러실 필요 없어요. 그냥 좀 맞아도 됩니다.
삼천오백 정도 데미지를 줘요. 자, 또 고기 먹죠. 그러니까 어차피 체력이 다 찬 상태에서 몇 대 맞고 시작하는 거예요. 슈퍼 방어력 올리는 거 하면 데미지를 안 입습니다. 네, 여기서부터 이제 게임 시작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 저랑 이제 같은 덱으로 가시는 분들은 보스에서 안 맞습니다. 이게 필살기만 다 쓸 수 있으면 보스에서는 데미지를 안 입고 클리어할 거예요. 그래서 처음에 좀 데미지를 입어도 상관없습니다. 문제는 체력을 늘려주지 않는 일반 공격력만 높이는 선장을 데리고 가실 경우에는 조금 어려움이 생기겠죠. 그냥 벌써 데미지가 이만 가까이 입었으니까. 그러니까 친구라도 심속성이나 다른 속성으로 가실 경우에 친구라도 이렇게 에너지를 높여줄 수 있는 덱을 구성하셔야 돼요. 아니면 힘속성 덱으로 구성을 하시되 힘속성 체력하고 공격력을 늘려주는 쿠마 같은 이제 선장을 데리고 가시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왜냐면 중간 보스가 얘가 기속성인데 핫도그 선장이, 얘도 선장 효과를, 선장 효과 아니야, 봉쇄를 세 번 시켜요. 그래서 어차피 좀 맞아줘야 돼요. 얘도 어차피 맞아야 되더라고요. 봉쇄 풀어줄 수 있는 캐릭터 데리고 가도 되는데 그냥 뭐 죽지 않기 때문에 맞아도 됩니다. 필살 턴 채울 겸사겸사 턴 작업 하신다고 생각하시고요. 그냥 체력이 좀 여유가 있으니까 이렇게 맞아주시는 것도 괜찮아요. 이렇게 체력 나왔을 경우에 체력도 좀 먹어주고 그레이트로. 이제 봉쇄 풀리면 이제 그때부터 공격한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이번에 이제 끝내야겠죠? 아이고, 아이고, 막 눌렀네. 이 정도 되면 필살기 다 쓸 수 있죠? 필살기 쓰시니까 굳이 뭐 더 볼 필요는 없고요. 자, 이제 보스 등장했습니다. 버틀러 백작이 괴물로 바뀌었어요. 버틀러를 진화시키면 이렇게 되는 거 아닌가 모르겠어요. 제가 아직 이렇게 위키 확인을 못 해갖고. 자, 처음에 아무튼 가프 필살기를 써주겠습니다. 얘는 상태 이상 무효를 하기 때문에 어차피 뭐 텀벌 그건 없어요. 그 다음에 봉코레를 써주시면 슬롯 일치가 되죠. 이때 코비까지 써줍니다. 그럼 뭐 공격력이 이만 사천까지 늘죠. 여기에 더해서 캐릭터의 공격력을 일 점 오 배 늘려주는 센코쿠까지 쓰면 이제 금상첨화죠. 금상첨화. 그러면 센코쿠가 삼만 육천. 네, 좋네요. 자, 이왕 데리고 온 거 패왕색 패기도 한번 써주고요. 자, 그 다음 공격하면 됩니다. 네, 뭐 한 번 더 쓸게요. <laughs> 어차피 남았으니까. 네, 요렇게 하면 뭐 이제 안 써도 되는데. 자, 요렇게 하면 가볍게 클리어가 가능하죠.
ここ に我々がいることに意味があるのだ。
뭐 센코쿠는 있으면 좋고 없으면 말고 뭐 이 정도예요. 그러니까 심속성의 다른 캐릭터들, 좀 공격력 높은 캐릭터가 있으시면 데리고 가셔도 상관없습니다. 굳이 필살기를 안 쓰실 거면 뭐 타격형이나 아니면 사격형 중에서 데리고 가셔도 상관없고요. 오, 샹크스 필살책도 나왔네요. 하지만 저는 샹크스가 없어서. 네, 다시 한번 편성 볼게요. 꼭 데리고 가셔야 되는 이제 선장 있으시면 좋은데 없으면 어쩔 수 없죠. 예, 있는 분들은 주먹에 가프, 예, 데리고 가시면 뭐 무난하게 깰 수 있습니다. 가프를 데리고 가실 경우에는 봉코레를 꼭 데리고 가셔야 되고요. 필살기 때문에.
그 다음에 상사 코비까지 요 세 명을 꼭 데리고 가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여기까지만 되신다면 그 나머지 두 캐릭터는 다른 캐릭터가 들어가도 상관없습니다. 딜을 넣어줄 수 있는 다른 캐릭터가 들어가도 상관없을 것 같아요. 네, 버틀러 익스퍼트를 한번 봤습니다. 일단 뭐 가프덱으로는 그렇게 어렵지 않은 것 같고요. 힘속성, 서-, 체력을 늘려줄 수 있는 이런 선장을 데리고 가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체력을 늘려주고 공격력을 늘려주는 좀 안정적인 덱으로 가시면 좀 여유 있게 깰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드네요. 자, 이상으로 진귀한 동물의 섬의 버틀러 백작 익스퍼트 공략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